사랑하는 장수 군민 여러분, 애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수신문 발행인 김순옥입니다. 장수신문이 창간한 지 어느덧 오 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역의 진실한 소식을 전하고 군민의 목소리를 담는 신문이 되고자 첫걸음을 내디뎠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비록 작은 출발이었지만 장수다운 언론을 만들겠다는 그 약속 하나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장수신문은 지역의 크고 작은 소식을 군민과 함께 나누고 때로는 따뜻한 응원으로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호흡해왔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바로 독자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장수 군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지역 소멸의 위기를 걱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새길을 찾는 것이 바로 우리 지역 언론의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장수신문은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국민의 삶과 함께하며 우리 장수의 미래를 비추는 등불이 되겠습니다. 정보가 넘치는 시대지만 진실된 정보는 더욱 귀해졌습니다. 장수신문은 앞으로도 사람 냄새나는 뉴스, 현장 중심의 보도, 국민의 편에 선 시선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의 오 년도 그 너머의 미래도 장수신문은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와 바람을 담아내는 신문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오 년 동안 보내주신 애정과 격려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